광주 전남과 지역교육계가 이십오일 반도체 인재 양성을 위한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은 지난 십오일 전남대, 목포대, 순천대 등 광주 전남 지역 대학연합이 교육부 공모사업인 호남권역 반도체 공동연구소를 유치함에 따라 반도체 산업 육성에 필요한 핵심 인재를 키워내기 위한 것입니다. 협약에 따라 광주 전남과 지역 교육계는 앞으로 호남권역 반도체 공동연구소 구축 및 활용, 초중고등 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 수준 높은 반도체 인재 양성에 협력하게 됩니다.
우리 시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 등 첨단 미래 산업이 성공하려면 우수한 인재가 필수적입니다. 앞으로도 뛰어난 인재를 양성할 수 있도록 맞춤형 인재 양성, 프로그램 마련 등 다방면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협약을 통해 광주 전남이 국가 첨단 전략산업 정책에 발맞춰 추진하고 있는 첨단 후공정 분야를 선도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반도체 공동연구소 선정을 계기로 광주 전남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